김종말입니다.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확진자 추가 발생으로 중국 제외하고 세계 최초로 백오십 명 돌파하고 감염자 순위 이 위를 찍고 한국에서 첫 사망자도 나오고 진짜 팬데믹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대깨문들은 신천지 교인이 감염시켰다고 열심히 신천지 욕만 하고 있던데 신천지 사람들이 뭔 잘못을 했습니까? 대통령 각하께서 코로나 종식되니까 그냥 맘 편히 묵고 일상생활 하라 했다 아닙니까? 중국 여행 간 적도 없고 그냥 일상생활 하래서 시키는 대로 한 건데 병이 퍼진 거죠. 대깨문들은 대통령 말 잘 들은 신천지 사람들 욕이나 하고
그러면 안 돼.
너네들 그러면 안 돼요. 신천지 편 들어줘야지 이럴 때는. 아니 그런데 대통령 본인 이름 걸고 사람들한테 그냥 일상생활 하라 해놓고 팬데믹이 터졌으면 대통령이 슈퍼 전파자 아닙니까? 신천지가 슈퍼 전파자가 아니고 중국목 열심히 꾸느라고 중국인 입국 안 막다가 중국처럼 바이러스가 전국을 휩쓰는 이 시점에 이 상황을 만든 진짜 슈퍼 전파자인 우리의 그분께서는 기생충 감독과 배우들을 청와대로 불러서 신나는 짜파구리 파티를 하셨습니다. 네, 한국 영화가 권위 있는 영화제에서 상도 왕창 타오는데 얼마나 자랑스럽겠습니까? 영화 한 편 보고 원전 박살 냈듯이 우리 대통령은 감수성이 너무 풍부해서 이번에도 기생충 감명 깊게 보시고 영화를 현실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분께서 시원하게 말아드신 경제 때문에 서민들은 하루하루를 이 악물고 존버하고 생활고로 일가족 자살 같은 극단적인 소식도 간간히 들려오는 마당에 대북 관계 망한 거 시진핑 방안으로 어떻게든 해보려고 중국 눈치 보느라 중국인 입국 안 막고 중국의 어려움이 우리의 어려움이다 이딴 쌉소리 하시면서 전국을 전염병이 창궐하게 만들고 한국인이 입국 금지 보이콧을 맞아도 할 말 없게 해놓고 안전 때문에 눈물 짓는 국민이 없게 하겠다더니 안전사고는 계속 터지고 아수라장같이 엉망진창 미래가 안 보이는 나라를 맹글어 놓고는 청와대에서 저렇게 행복하게 파티를 즐기시는 모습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반지하에 사는 송강호 가족이 고급 저택에 사는 이선균 가족과 같은 공간에서도 결코 섞이지 못했고 폭우가 내려 비에 집과 동네가 싹 다 침수되어 집을 잃어도 그저 높으시고 잘나신 분들은 짜파구리나 끓여 먹으면서 빗소리를 즐겼듯이 우리 같은 서민들은 그분들과 결코 섞일 수 없다는 것을 현실에서도 보여주고 계십니다. 위대하신 대통령 각하께서 보시기에 우리는 대한민국이라는 저택에 사는 냄새나는 기생충 아니겠습니까? 기생충 참 잘 만든 영화입니다. 이렇게 기가 막힙니다. 대한민국이 기가 막힌 건지 대통령이 기가 막힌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기가 막히게 잘 만든 영화예요. 저도 기가 막힙니다.
대통령의 모습 행복해 보이지 않습니까? 대통령을 교주처럼 모시면서 열심히 빨아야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는 대깨문들이야 저 대통령의 웃음 속에서도 슬픔이 보인다, 이따위 개쌉소리 하시겠지만 이 김종말이는 저분이 그냥 무진장 행복해 보입니다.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영화감독하고 유명한 영화배우들 모셔놓고 맛있는 거 먹으면서. 이래서 권력이란 게 좋다니까. 지금이야 저렇게 기생충 같은 서민들이나 경제난에 전염병에 죽어나가는 거 보면서 남의 일인 것처럼 청와대 소독이나 하고 영화배우들 불러다가 파티 즐기고 그러고 싶으실 겁니다. 영화 속의 파티가 어떤 결말을 맞이했는지 따위는 기억도 안 나고 이 파티가 계속되고 지금 그 행복이 영원할 거라고 믿고 싶으실 겁니다. 영화를 현실로 보여주셨으니 영화의 비참했던 결말도 현실로 보여주시겠죠. 오늘의 요약, 나도 짜파구리가 땡긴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하입시다. 시간 되면 공유도 좀 해주시고 예. 고맙습니다. 김종말이었습니다.